2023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 개최를 위한 범국민 릴레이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본인 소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전주기전대학 음악과 장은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장은지 학생은 혹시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네, 많이 들어봤던 것 같습니다. 요즘 뉴스에서도 나오고 신문에서도 많이 광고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이 성공 개최를 위해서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세계 잼버리 대회를 유치하려고 많은 도시들이 경쟁을 붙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전북에서 유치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습니다. 그래서 성공적으로 개최되기를 바라고 이번 계기를 통해서 경제가 활성화되기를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성공 개최를 위해서 화이팅하고 마치겠습니다. 2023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기원 화이팅!
화이팅!
2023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를 위한 범국민 릴레이 인터뷰, 혹시 다음 주자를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같은 음악과 동기인 드러머 오태진 선생님을 추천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태진 선생님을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